제가 회장이 돼가지고 남한테 아너소사이어티 좀 가입해 주십시오 하려니까 자격이 없는 거더라고요. 나는 안 하는데 남한테는 하라고 그러면 그건 안 맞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오히려 가입을 하고 그러고서 떳떳하게 이제 뭐 좀 가입하십시오. 자격이 있는 거 아니냐. 이제 그런 생각에서 이제 가입을 하게 됐고요. 이제 많은 분들이 그걸로 해서 좀 같이 좀 동참했으면 좋겠다. 그러니까 이제 상당히 뭐 마음적으로 이제 큰 변화가 뭐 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제 기회가 다 가지고서 이제 그 우리 공동모금회 회장을 맡고 보니까 실질적으로 기부하는 그런 분들을 많이 이렇게 대하게 되고, 그러면서 그 기부하는 모습들을 볼 때에 돈이 뭐 있어서 봉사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내가 도움을 받아야 할 처지에 남을 봉사하는 정말로 진정한 봉사자들이 너무 많이 있더라고요. 현장에서 너무도 이제 그런 걸 많이 겪다 보니까 이제 마음의 감동을 많이 이제 받고 있는 거죠. 제가 이제 요번에 그 아너소사이어티에 가입을 하면서 제가 이제 덕향만리라는 거를 좀 썼어요.
예. 정말.
예. 덕을, 덕의 향기는 만리를 간다고, 이제 뭐 꽃의 향기는 뭐 천리를 가고 백리를 가지만 덕을 베풀면은 만리를 간다는 그런 거를 제가 그 생각을 하면서, 사람이 덕을 향, 저기 덕을 이렇게 행하면은 그 향기는 만리를 갈 수가 있다는 그런 거를 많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나눔을 통해서 본인 자신이 행복하고, 또 이제 기독교적으로 제가 볼 때에 이제 그 축복의 통로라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써요. 그래 이제 나도 뭐 물론 복을 받겠지만은 그 사람과 사람 사이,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연결할 수 있는 그 통로가 돼서 복을 받는 건 통로가 됐으면 좋겠다. 그런 연결 이 저기를 시켰으면 좋겠다. 이제 그렇게 이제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사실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겨울이 되면은 어려운 그 이웃들이 사실 겨울나기가 제일 힘든 때거든요. 춥기도 하고 또 뭐 어려운 그런 뭐 식량이랄까 뭐 생활비랄까 이런 게 이제 가장 어려운 시절이 이제 겨울인데, 이제 우리 그 도민들께서 좀 그런데 조금씩이라도 동참해 준다고 하면은 그게 이제 뭐 신, 뭐 조금 시냇물이 합쳐서 강물이 되고 강물이 바닷물이 되듯이 좀 작은 데 시작해 주시는 그런 게 좀 큰 이런 강물처럼 그분들에게는 도움을 줄 수 있지 않느냐 해서 좀 조금씩이라도 좀 기부를 좀 했으면 좋겠다. 그래 이제 뭐 이번에 우리 캠페인도 저 작은 기부는 사랑의 시작입니다. 이제 이런 이제 그 캠페인을 가지고 저희들이 캠페인을 벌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아너소사이어티에 대해서 참 좀 우리 이 청주라든지 충북에 보면은 그래도 돈이 많아서 할 수 있는 분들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는데, 오히려 돈이 많은 분들도 뭐 참여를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런 숫자보다는 아까 노점상을 하는 분이라든지 또 그렇지 않으면은 그 골프 김혜림 선수 이런 사람들이라든지 뭐 참 없는 가운데서 그렇게 참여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때에 좀 돈이 좀 있고 한 분들이 적극 참여를 해 주셨으면 좋겠다.